자, 앞선 영상에서는 MTR 회원 가입에 대한 영상이었고요. 이번 영상은 MTR 매매 프로그램 이용하는 방법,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하얀색 화면이 좀 너무 눈부시거나 보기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입금 옆에 사람 모양 누르시면 밝은 모드 한번 눌러주시면 어두운 모드로 이렇게 변경하게 됩니다. 저는 어두운 모드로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계좌 옆에 제 아이디가 있고요. 이칠육공육, 이거는 고객님들 아이디입니다. 그리고 즐겨찾기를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종목들이 쭉 나오는데, 이 종목들은 제가 사용하지 않는 종목이기 때문에 모두 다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삭제하는 방법은 종목 한번 선택해 주시고요. 이 아래 보시면 별표 모양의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 별표 모양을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없어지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두 없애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누르시고 별표 모양 모두 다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을 모두 없앴습니다. 자, 내가 아는 종목만 설정해서 추가해 줄 건데, 이 돋보기 버튼 누르시면 종목, 가격, 그 다음에 밑에 외환 지수, 원자재, 인기, 가상화폐, 또 옆에 보면 아래로 표시된 화살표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종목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지수 또 누르면 지수에 대한 종목들 쭉 나오고요. 자, 원자재 쭉 나오고요. 그리고 인기, 인기 종목들, 그리고 가상화폐. 자, 이렇게 종목들이 쭉 나오게 되는데, 제가 필요한 종목만 찾아서 이 별표 모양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종목 추가가 되는 겁니다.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홍콩 에이치케이아이엔디 홍콩 지수 체크해 주었고요. 그 다음에 유에스 백이 나스닥, 나스닥 체크해 주었고요. 그리고 금, 자, 골드, 골드 이렇게 별표 체크해 주었고요. 그리고 이더리움, 이더리움 코인 체크해 주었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비트코인 체크. 그리고 나서 요 위에 즐겨찾기 부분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다섯 개의 종목이 세팅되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자, 나스닥을 예를 들어서 좀 세팅을 해볼게요. 나스닥 백. 자, 나스닥 백 한번 눌러주시고요. 화면을 좀 키우고 싶다, 이 캔들을 좀 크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컨트롤을 누르고 마우스 가운데 동그라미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확대가 됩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리면 축소가 되고요. 화면을 약간 왼쪽으로 옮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옆으로 이렇게 당기시면 옆으로 옵니다. 누르신 상태에서 옆으로, 그 다음 또 옆으로 누-, 어, 누르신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하면 오른쪽으로 가고 밑으로 위로, 이렇게 자유자재로 움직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캔들을 좀 크게 해놓고, 자, 위에, 위에 부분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 원, 이거는 분봉을 나타냅니다. 일 분봉, 오 분봉, 십오 분봉, 삼십 분봉. 그러니까 일 분에 캔들이 하나씩 만들어지는 것을 얘, 얘기하는 거고요. 이 분봉이라는 건, 자, 요게 하나의 캔들이 일 분에 하나씩 만들어지는 겁니다. 엠 오를 누르면 이 하나 캔들이 오 분에 하나씩, 오 분에 하나씩, 오 분에 하나씩 만들어지는 거. 자, 마찬가지로 엠 십오는 또 십오 분에 하나씩 만들어지는 거겠죠. 십오 분에 하나, 십오 분에 하나, 이런 식으로 일 분, 오 분, 십오 분, 삼십 분, 한 시간, 네 시간, 디 원은 하루, 더블유 원은 일주일, 엠엔 원은 한 달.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게 한 달. 캔들이 한 달에 하나씩, 한 달에 하나씩, 한 달에 하나씩. 자, 전체적으로 보면 상승했네요. 그죠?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한 달로 놓고 보니까 나스닥은 올랐다. 또 이 캔들을 크기를 작게 만들거나 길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작게 만들거나 길게 만드는 거는 여기 지수가 있는 숫자, 가격이 있는 부분을 눌러주시고 밑으로 내리시거나 위로 올리시면 이렇게 캔들이 커지거나 작아집니다. 두 번째는 차트 유형에 이제 캔들로 볼 것이냐 아니면 이렇게 선으로 볼 것이냐. 뭐 이렇게 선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또 캔들로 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거는 선택사항이십니다. 자, 이건 분할, 분할하면, 자, 분할하면, 자, 유에스 백, 유에스 삼십, 뭐 이런 식으로 분할. 자, 이거는 분할로 이런 식으로 눌러주시면 이렇게 뭐 세 개든 네 개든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이 분할하면은 이렇게 한번 눌러보세요. 여기에 만약에 지금 다른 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 종목을 없애고 제가 세팅해 놓은 이 즐겨찾기에 세팅해 놓은 이 종목을 여기 넣고 싶다면 이쪽 버튼 한번 눌러 주시고요. 이렇게 파란색 선이 생기게 되면 즐겨찾기 들어가서 뭐 홍콩을 넣겠다. 그럼 홍콩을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홍콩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분할 화면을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분할 화면을 사용하지 않을 거면 맨 위에 일 번 이렇게 눌러주시면 다시 나스닥 백으로 이렇게 넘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버튼, 줌, 플러스 버튼 이렇게 아웃과 in 이 돋보기 버튼으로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전체 풀화면, 차트만 보고 싶다. 자, 차트만 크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사용하셔서 버튼 누르시면 되시고요. 마우스 보시면 이렇게 점선들이 따라다닙니다. 자, 이 점선들을 끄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버튼 누르시면 꺼집니다. 자, 보이시죠? 이렇게 십자가 점선이 꺼졌죠? 그래서 이걸 또 다시 누르시면 십자가 점선이 생깁니다. 이 버튼은 그런 역할을 하는 거고요. 자, 그리기 도구. 자, 수직선, 수평선, 추세선. 이거는 뭐 그냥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뭐 그리는 겁니다. 이렇게 잡고 이렇게 옆으로 움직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색상도 이렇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선 그리는 겁니다. 선. 자, 선 그리는 거고요. 자, 이 선 그린 것을 없애고 싶다 그러면 삭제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없어집니다. 그리고 이 에프엑스 지표 추가 보이시죠? 이 에프엑스를 누르시면 지표 추가란이 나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어, 좀 많이 사용하는 엠에이씨디, 뭐 알에스아이 이런 걸로 한번 세팅을 해볼게요. 알에스아이 지표 계산 기간 십사 일, 아, 십사로 놓고 색상은 뭐 이 민트색, 그 다음에 추가, 그리고 X 버튼. 그럼 이런 식으로 알에스아이가 생기게 되죠. 또 하나만 더 추가해 볼까요? 또 에프엑스, 어, 엠에이씨디. 자, 엠에이씨디 또 많이 사용하시니까 엠에이씨디 놓고 기간들 설정해 주시고 추가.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엠에이씨디가 생기게 됩니다. 자, 지표 추가는 여기 에프엑스에서 해주시면 됩니다. 엠에이씨디 X 버튼 눌러서 없애주고요. 자, 알에스아이, 자, X 눌러서 없애주시면 자, 이렇게 삭제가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가 가장 기본적인 지금 세팅 방법, 이용 방법이었고요. 자, 우측 상단에 보면 TradingView가 있는데 TradingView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차트가 이렇게 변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TradingView는 무엇이냐? TradingView란 전 세계에서 가장 널리 쓰는 차트 분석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쭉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컬처 캐피탈에서는 엠티알에서 트레이딩뷰가 하는 역할, 컬처 캐피탈의 엠티알, 투자자들이 시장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차트가 연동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트레이딩뷰를 일부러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희 컬쳐캐피탈 엠티알에서는 트레이딩뷰가 지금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버튼 한번 누르시거나 꺼주시면 바로바로 이렇게 연동이 되십니다. 이것도 고객님들의 선택사항입니다. 자, 이번에는 아랫부분, 자, 요 아랫부분을 좀 설명드리자면, 어, 캘린더 시장 이거는 뭐, 예, 지금 추세가 어떤지, 어, 정보를 알아볼 수 있는, 어, 이런 지표들이 있는 거고요. 이 심볼 정보가 하는 역할은, 자, 나스닥 백 영 점 영일 랏을 걸었을 때 내가 얼마를 수익 보고 얼마를 손해 보는지 그런 내용들이 여기 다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포인트 크기를 영 점 영일 랏으로 걸었을 경우 일 랏의 포인트 가치가, 그러니까 손익비, 손익비가 영 점 이 달러입니다. 그리고 레버리지는 일 대 오백칠십오의 레버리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내가 영 점 영일 랏에 걸었을 때 만약에 매수에 내가 걸었다면 올라가면 영 점 이 달러를 벌 것이고 일 포인트에 만약에 반대로 내려간다면 마이너스 영 점 이 달러를 손해보는 거겠죠. 이해되셨나요? 자, 이번에 항생으로 한번 봐볼게요. 자, 홍콩 누르고 항생 영 점 영일. 자, 근데 여기에서는 포인트 크기 일 랏 기준. 자, 여기에서 내가 일 랏을 놓고 매수나 매도를 걸었을 때, 자, 포인트 크기를 일 랏으로 넣었더니 일 랏의 포인트 가치는 십 달러. 자, 여기서 레버리지는 일 대 이백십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종목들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 종목에 맞춰서 아래 심볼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 심볼 정보에서 정보를 확인하시고 매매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가장 기본적인 세팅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